일본의 국민 아이돌 그룹 아라시가 K-팝의 뿌리는 일본이라는 망언을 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지난 2일 아라시의 멤버 마츠모토 준은 미국 연예 전문지 버라이어티와의 인터뷰에서 K-팝의 뿌리는 일본 아이돌 산업에 있다고 주장해 K-팝 팬들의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마츠모토 준은 자니스의 설립자 자니 키타자와는 60년 동안 많은 보이그룹을 만들었고 그것을 글로벌 표준으로 끌어올렸다면서 일본 연예계뿐만 아니라 아시아 대중문화 전반에 영향을 줬고 아시아 팝 세대가 부상했다고 말했는데요. 그는 모두 1960년대 자니스의 제작 방식에서 그 뿌리를 찾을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마츠모토 준은 이어 K-팝의 인기는 부럽지 않다고 말했는데요. 그는 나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질투나 문화적 경계를 전혀 느끼지 못한다면서 오히려 자니 기타자와가 수십 년 전 만든 토대가 마침내 국경을 넘기 시작했다는 것에 자부심을 느낀다며 K-팝의 뿌리가 일본 아이돌 산업에 있다고 빗대어 말했습니다. 이어 자니 키타자와가 직접 만들지 않았더라도 그의 유산은 유지되어 살아있고 건강하다며 다른 문화와 국가에 뿌리를 내린 꽃을 볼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마츠모토 준이 언급한 자니 키타자와는 일본 아이돌 산업의 대부로 예쁜 소년들로 구성된 미국의 보이그룹 개념을 일본에 최초로 가져와 교육생 시스템을 구축한 인물입니다. 자니스 사무소 설립 이후 아라시를 비롯해 일본의 국민 아이돌 그룹인 스맙과 카툰 등 수많은 인기 아이돌을 배출했는데요. 자니스 사무소 출신 아이돌이 일본 오리콘 차트 1위에 오른 기록은 1974년부터 2010년까지 총 232회에 달할 정도라고 합니다. 아라시는 이상할 정도로 방탄소년단을 의식하는 행동이나 발언을 해 논란이 되기도 했는데요. 방탄소년단이 다이너마이트를 영문으로 발표해 빌보드 핫100 차트 1위를 차지하자 아라시도 팝가수 브루노 마스와의 협업으로 만든 Whenever You Call을 발표했지만 별다른 성과를 내지 못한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지난 9월 일본 매체 도쿄스포츠는 아라시의 신곡이 전부 영어로 구성된 것은 소속사인 자니스가 방탄소년단을 의식한 결과라는 관계자 말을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아라시는 2020년을 마지막으로 활동 중단을 앞두고 있는데요. 관계자는 이번 곡에 자니스의 세계 진출 전략이 숨겨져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현재 자니스는 미국과 세계에서 활약하고 있는 방탄소년단을 이상할 정도로 의식하고 있다면서 방탄소년단과 K-팝 열풍에 대항할 수 있는 아티스트를 만들 필요성을 통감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아라시가 아이돌 활동의 마지막이 될 곡을 일본어로 부르지 않은 것에 대해 오랜 팬들은 분통을 터뜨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관계자는 세계화를 따라잡기 위해 어쩔 수 없었다고 답했습니다. 최근 일본 아이돌이 한국 아이돌을 언급하면서 K-팝의 뿌리가 J-팝이라는 발언을 하는 것에 대해 많은 K-팝 팬들은 불편해하고 있는데요. 일본 아이돌 그룹 탄도소년단은 유튜브에 공개한 뮤직비디오에 비공개 해시태그로 BTS와 K-팝 등을 몰래 넣어둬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아라시의 K-팝에 대한 의식을 분석한 어느 네티즌의 글을 보면 아라시는 현재 스맙을 뛰어넘네 만회하는 그야말로 일본의 국민 아이돌이다. 한국에서도 한국 아이돌의 암흑기 시절이긴 하지만 2005년에서 2006년엔 꽤 인기가 많았었다. 하지만 SM엔터테인먼트에서 에이스들만 모아 만든 동방신기가 나오고부터 아라시의 불행이 시작됐다. 동방신기가 일본 시장을 뚫으면서부터 본격적으로 비교당하기 시작했기 때문이다. 키 크고 잘생긴 실력파 동방신기와 쇼다리의 안습 가창력 아라시. 동방신기 이후 빅뱅이 일본에서 대박났을 때도 소환돼서 앞서가는 실력파 힙합 아이돌 빅뱅과 동료 부르는 아라시 등으로 허접 취급당하고 최근에 방탄소년단이 터지니까 또다시 불려나와서 까이고 있는 것이다. 이런 식으로 한류 아이돌과 엮여서 조롱당한 세월만 10년이 넘어간다. 한창 날고 있는 방탄소년단과 40대를 바라보는 아라시가 엮여서 비교당할 때는 솔직히 좀 애잔할 정도였다. J-팝이 워낙 내세울 아이돌이 없는 상황이다 보니 허구한 날 비교당한다. 아시아의 왕자 대접받다가 K-팝이 뜨면서 10년 넘게 쇼다리 안습 아이돌 취급당하는데 내가 아라시라도 좋은 말은 안 나올 듯이라며 현재 아라시의 상황에 대해 분석했습니다. 아라시의 멤버 마츠모토준의 발언을 접한 한국의 네티즌들은 노이즈 마케팅 하냐? 되지도 않는 소리 자꾸 하네. 빨리 결혼이나 해서 은퇴해. 일본 애들 염불리는 거 정말 짜증난다. 저런 소리 때문에 뭣도 모르는 유럽 유튜버들이 K-팝 보고 국책사업이라느니 별 헛소리들 해대잖아. 내가 쟤네들을 왜 좋아했었을까? 지랄 염병을 떨고 앉아있네. 왜 저럴까? 창피하지도 않나 크크크. J-팝이 어떤지 한국에도 좀 물어봐 크크크. 진짜 말하는 게 앞뒤가 안 맞는 게 그 잘난 60년 동안 왜 한 번도 전 세계에서 반응이 없었냐 크크. 제 말대로라면 진작에 빌보드 1위하고 그래미도 갔었어야지. 아니, 일본인들 진짜 뭐든 잘 되면 시초가 일본이라고 하는 거 소름 돋는다. 뭐든 잘 되면 일본의 공이고 못 되면 남 탓 크크크. 덕질하는 내내 마츠준이 잘 알지도 못하면서 아는 척 말하는 것 때문에 죽겠었는데 결국 터졌네. 저런 말을 한다는 것 자체가 영향을 받았다는 거 아닌가.
뭐지? 공허의 유산인가 크크크. 이수만이 자니스를 적극적으로 벤치마킹 하긴 했으니 정신적인 조상 정도는 되려나? 진지하게 말하면 90년대 아이돌 시스템은 일본 시스템 가져온 거 맞긴 한데 방탄은 아니올시다. 이게 족보 따질 일이면 비틀즈로 잡는 게 더 그럴싸하지 않냐? 크크. 방탄소년단 정도 실력되는 J-pop 아이돌이 있으면 제발 한 명이라도 데리고 와봐. 이제 와서 저런 걸로 부심 내세워봐야 스스로 쪽팔리기밖에 더 하겠냐? 난 J-pop을 오래 들은 편에 속하는데 지금 K-pop에 준 영향력은 J-pop 전체보다 마이클 잭슨 한 명의 영향력이 수십 배는 더 클 거라 생각한다. 지금의 K-pop을 만든 건 보아와 빅뱅이지. 보아는 립싱크도 장르라는 이수만을 self selection 시켰고 빅뱅은 곡발을 못 받으면 셀프로 만들면 된다는 개념을 방시혁에게 심어줬거든. 뿌리를 거슬러 올라가자면 음악은 유로팝, 마케팅은 자니스, 트레이닝은 자체적으로 발전해온 것이 맞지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K-팝의 뿌리는 일본이라는 망언을 한 일본 국민 아이돌 그룹 멤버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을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